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마실티비입니다. 여러분 이상하게 요즘에 비가 많이 오죠? 이거 가을 장마 같아요. 아, 이게 제가 이제 이게 그래서 연속해서 한 막 삼 일 정도 이상 이렇게 오면은 좀 많이 불편해지더라고요. 특히 외부에서 일하는 저로서는 민감할 수밖에 없는데, 예전에 제가 어릴 때는 막 사십 일까지 온 적이 있었어요. 근데 그때는 뭐 어릴 때니까, 학교 다닐 때니까 뭐 그렇게 없었죠. 뭐 불편하면 쉬면 되는 거니까. 근데 이거는 이제 업무 같은 걸 하다 보니까 지장이 너무 이렇게 커가지고 더 이렇게 비가 오면은 어 이렇게 또 많이 불편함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예. 어쨌든 비가 오는 날입니다. 오늘은 제가 사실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은, 아, 사실 저는 이제 전기 자전거가 좀 많이 욕심이 나더라고요. 예, 요즘 들어서. 여러분 어떻, 어떻습니까? 그래서 뭐 이렇게 유튜브에서 광고 같은 게 막 나오는 거예요. 브이식스 뭐 인, 인수형 렌탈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? 한 달 첫 달 렌탈비는 오십, 오십 원 뭐 이런 식으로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아 그래? 이런 것도 있구나. 이렇게 유심히 한번 보게 돼요. 예전에는 그냥 이렇게 뭐 그래서 한번 지마켓이라든가 뭐, 뭐 쿠팡 같은 데 들어가 보거든요. 얼마나 하는지. 예. 그렇게 해서 좀 보고 있는데, 눈여겨보고 있는데, 그리고 저희 이제 보니까 자전거에 좀 관심이 많다 보니까 매장도 좀 가봐요. 근데 실질적으로 저희가 보면은 모르겠어요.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매장을 볼 수 있는 걸 보니까 그 나름 뭐 여기 용인이나 수원 대도시잖아요. 대도시인데도 가보면은 처인구 같은 거예요. 특히 매장이 별로 없어요. 그냥 처인구 시내로 치면 용인에 삼천리 자전거포 있잖아요. 또 이렇게 약간 좀 나이 드신 지그사신 어르신들이 하시는 그런 포, 자전거포가 있고, 약간 젊은 사람이면 알톤 자전거가 있거든요. 알톤은 그나마 좀 잘 돼요. 예, 제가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예, 생각보다 많이 오시고, 또 이렇게 전문 그 라이더분 있잖아요. 약간 뭐 그런 분들, 예, 복장 잘 차려입으신 분들이 주말에 보니까 이렇게 타가 오셔가지고 뭐 바람도 넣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작업을 해서 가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좀 규모가 있어요. 예. 매장 뭐 그걸 떠나서 어쨌든 매장 가면 자전거가 싹 이렇게 막 매달려 있잖아요. 매달려 있기도 하고 바닥에 깔려 있기도 하고. 예. 저는 자전거 하면서 옛날 자전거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타이어랑 주브를 갈았는데 한 짝당 가는 게 한 삼, 삼만 원, 아, 사만 원씩 하더라고요. 예. 타이어 이만 원, 주브 뭐 만 원 해가지고, 예. 그렇게 해서 갈아봤는데 어, 어쨌든 뭐 이렇게 그런 게 오프라인 그게 있더라고요. 예. 근데 그 뭐 전기 자전거 매장 같은 거는 백화점 같은 데서 한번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뭐 행사 같은 걸로 해서 롯데백화점 타임빌라스인가 거기서 한번 본 것 같은데, 좀 그런 게 좀 전문 매장이 좀 이렇게 제가 뭐 자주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좀 이렇게 가보고 싶더라고요. 예. 그런 게 있는, 있는지 어디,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. 뭐 해서 인터넷에서 좀 보고 있긴 있는데, 어, 저는 이제 사실 뭐, 어, 전기 자전거 어쨌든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. 보통 자전거 제일 저렴한 게 요즘에는 이십만 원 돈이더라고요. 제가 이제 십육 년에 샀을 때 한 십오만 원 정도 했었는데, 삼천리나 뭐 이렇게 알톤 같은 데서. 근데 이제 그 정도 하는 것 같고, 좀 웬만하면 탈만한 거 쓰면은 한 삼십만 원 넘어가야겠죠. 예. 그 저희 아버지 거 보니까 일단 한 백만 원짜리 정도 이렇게 하나 샀더라고요. 나 깜짝 놀랐어요. 아, 자전거에 백만 원 정도를 투자해? 그래서 근데 한번 그래도 그랬죠. 이제 이게 어르신들이 그런 게 좀 있잖아요. 이렇게 자기들이 한번 로망 같은 게 있잖아요. 예, 연세 즉 칠십 대 넘으시고 한 분들이 어, 자전거 같은 거 그런 게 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저도 저는 그런 거 좀 좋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자전거 그렇게 많이 쏟-, 쏟아붓나? 근데 솔직히 좀 많이 붓게 돼, 백만 원 넘어가면은 또 보관 자체가 좀 부담스럽잖아요. 이거는 잊어버리면 안 되는, 이삼십만 원 정도 되면은 그냥 아예 뭐 야외 공간 같은 데 막 묶어놓고 사잖아요. 근데 이런 거는 저희 아버지 보니까 자전거를 이제 보일러실에다가 요렇게 넣어놓고 타시더라고요. 어떻게 보면 좀 귀엽기도 하고 그런 신데, 그래도 자전거가 정확하게 가격이 다시 물어 여쭤보니까 팔십육만 원 줬다 하더라고요. 알톤에서요. 예. 저도 하도 궁금해가지고 한번 타봤어요. 팔십만 원 정도 되는 자전거는 어떤가, 어떨까 기분이. 어, 타봤는데, 어, 그냥 일단은 그냥 똑같아요. 예. 별 차이 없더라고요. 제가 십오만 원짜리 예전에 제일 핫바리 자전거였는데, 뭐 어차피 요즘에 뭐 기아는 다 비슷하잖아요. 우리 뭐 제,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말 때마다 뭐 이십일 단 이런 거 우와 막 이렇게 했었는데, 예, 웬만하면 다 기아는 다 이십일 단이잖아요. 예. 근데 이제 그런 식이고, 기아는 뭐 크게 뭐 별, 어, 또, 똑같은 것 같고, 다만 그 프레임 있잖아요. 예. 스테인레스 그 프레임 자체가 어, 약간 좀 두껍더라고요. 예. 그리고 자전거가 좀 묵직해요. 예. 제 거 이십만 원, 십육만 원 준 자전거에 비해서 묵-, 묵직해요. 예. 같은 데서 산 건데, 그리고 어쨌든 그 정도 가격대인데 그 정도 그, 어, 약간 묵직한 느낌이 있고, 그다음에 약간 엠티비 정도는 아니더라도 그 타이어 자체가 좀 굵더라고요. 예.
예, 타이어 자체가 굵고, 그 다음에 아, 프레임 자체가 좀 이렇게 두껍고, 예. 그리고 뭐 엘이디 같은 거 있잖아요. 옆에 그게 좀 있고, 기어 자체가 앞에는 기어가 없어요. 예. 앞에 기어가 없고 그냥 뒤에 거 있지 않습니까? 거기만 변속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옆에 뭐 기어 변속하는 게 이렇게 저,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들-, 양쪽에서 돌리는 거였거든요. 근데 이거는 그냥 그 뭐죠? 벨보이 벨 누르는 것처럼 한쪽 손가락으로 갖다가 그냥 엄지손가락 갖다가 딱깍딱깍 딱깍 이런 식으로 누르는 거더라고요. 그냥 그런 게 좀 편하더라고요. 나머지 기능에서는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무 생각해봐도 그렇잖아요. 뭐 자전거에 옵션을 많이 넣더라도 어떻게 넣을 수가 없잖아요. 사실 특별하게 자동차도 아니고, 예, 그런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어쨌든 요 정도 선이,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전기 자전거 어르신들 못 타잖아요. 아버지가 뭐 이렇게 전기 자전거 뭐 이렇게 저처럼 뭐 꽂혀 있었으면 사실 텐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그래도 그냥 뭐 전기 자전거 아닌 급에서는 그래도 최고 좀 괜찮은 거 사지 않았나 싶더라고요. 아니 그것도 한 오 년 전에 산 건데 이게 막상 한번 저도 궁금해 타봤어요. 아, 이 정도 급이구나. 근데 역시나 이제 제가, 아, 그러니까 저는 이제 좀, 좀 더 이제 전기 자전거 타보고 싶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아, 저전기 자전거 한번, 예, 가장 욕심이 나는데, 그러니까 이제 다른 건 없는데 전기 자전거 그냥 좀 약간 합, 뭐 스펙이 다 낮은 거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거에 전기 자전거를 타보고 싶어요. 근데 전기 자전거인데도 그 여성분들이 타신다거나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? 배달용 같은 건 말고 약간 엠티비 스타일의 그런, 예, 그런 막 그쪽에 전기 자전거를 타고 싶은 거예요. 사더라도 그런 거 좀 가격이 좀 있겠죠. 예. 저는 한 삼백만 원 선에서, 예, 그 이하로 좀 사보고 싶어요. 예. 그 정도 이하로 한번 해서, 왜냐면 제 로망이니까. 근데 삼백만 원이면 솔직히 자전거, 자전거 삼백만 원이면은 제 집 모닝차가 사백만 원 그 중고로 산 건데 이 가격이나 자전거랑 똑같잖아요. 그러니까 어떤 거 보니까 뭐 천만 원 넘어가다 이런 거 있다더라고요. 천만 원이면 솔직히 모닝값이잖아요. 새 차. 그러니까 참 자전거도 참 천차만별인 것 같아요. 예. 오토바이도 마찬가지지만은 어쨌든 뭐 로망이니까, 예. 어쨌든 그 보니까 전기 자전거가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. 저는 이제 전기 자전거를 한 번 정도 타보고 싶고 좀 렌탈 좀 해봐, 해봐고 타고 싶어요. 예. 좀 타다가 이게 맞는 건지 잘 모르겠고, 약간 로망 같은 경우는 이제 전기 자전거를 사가지고, 아, 산다기보다는 렌탈 좀 해가지고 한강을 한번 좀 돌아보고 싶은 생각이 좀 있어요. 예. 근데 약간 좀 그런 엠티비 같은 스타일의 전기 자전거 사가지고, 예, 그렇게 해보고 싶은데, 아, 가격은 그 정도 선이고, 아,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. 예. 근데 이제 뭐, 그 매장을 잘 모르겠더라고요. 어디서 어떻게 돼야 되는 건지. 예. 또 좀 그런 로망이 좀 있어요. 예. 근데 사게 된다면, 만약에 산다면은 한 삼백만 원 밑으로, 예, 그 정도는 좀 투자해볼 생각이 좀 있어요.
근데 가장 중요한 건 전기 자전거를 좀 알아보고 있는데 어떤 뭐 목적은 그런 거죠. 전기 자전거를 타고 한강을 한번 해보고, 아, 투어 한번 해보고 싶어요. 팔당대교를 건너가지고 이렇게 해서 한 바퀴 순환하는 그런 코스를 한번 짜보고 싶은데, 그게 뭐 제가 이제 전기자전거 안 타봤으니까, 예, 그 될지 안 될지 잘 모르겠어요. 뭐 한 번 충전으로 뭐 백육십 간다고 하는데 뭐 그건 뭐 광고 얘기고, 어쨌든 그런 목적을 갖고 있긴 있는데, 그 만약에 그런 장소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. 우리가 뭐 배터리 같은 게 솔직히 가장 문제, 문제잖아요. 저도 이제 아파트에 살고 있지만은 그 공용 시설이잖아요. 혹시나 모르는 뭐 미연에 방지해서 저희 아파트도 보니까 뭐 전기 자전거, 전기 자동차가 이렇게 충전하는 데가 있긴 있더라고요. 지하에서. 이제 어 공동시설이니까 그걸 이제 지상으로 빼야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아요. 어 충전 장소를. 예. 그런 식으로 하는 것 같은데 저도 이제 그거는 찬성이더라고요. 예. 그렇게 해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그거를 충전한다 하더라도 뭐 저는 솔직히 뭐 킥보드라든가 뭐, 뭐 그런 건 관심이 없어요. 오로지 전기 자전거인데 그 배터리 같은 경우에도 뭐 예를 들어서 뭐 역 같은 데 있지 않습니까? 예. 역 같은 데 된다라든가, 네, 무료 충전소 있지 않습니까? 뭐 그런 데서 좀 이렇게 할 수 그런 게 없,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런 걸 한번 알아봤는데 좀 큰 도시 같은 경우, 경우에, 예. 근데 그런 게 보이지 않더라고요. 예, 가정에서 이렇게 충전하게 되는 것 같은데, 물론 뭐 전혀 그렇게 뭐 화재 같은 게 일어나지 않는다 하면 당연히 가정에서 하겠죠. 근데 이제 혹시나 모르니까 또 이제 공동주택이다 보니까 피해를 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웬만하면은 그런 걸 이용해보고 싶거든요. 제가 뭐 자전거를 통해서 출퇴근한다거나 뭐 자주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레저용으로 타고 싶다 보니까 그런 거 좀 있지 않을까 싶어갖고 아, 좀 알아보고 있는데 많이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예. 그 이게 면사무소, 저희가 면사무소 옆에 살다 보니까 면사무소 같은 데 보니까 이제 그런 전기 자동, 아, 전기 자동차 충전소는 있, 있어요. 예. 어, 비용을 내는 거죠. 어쨌든 그런 것처럼 전기 자전거용 배터리 전용 충전소 같은 게 주변에 좀 살펴보는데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제가 관심이 좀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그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렇게 하면은 저는 어느 정도 준비를 해서 전기 자전거를 이렇게 뭐 렌탈이 아니라 구매할 의향이 좀 있거든요. 예. 뭐 배터리만 좀 이렇게 잘 외부에서 관리가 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진다면 저는 충분히 이제 한번, 예, 아, 그 정도 투자 의향이 좀 있거든요. 예. 예, 삼백 정도? 예.
왜냐면 그런 그게 자기가 있잖아요. 로망 같은 게 있잖아요. 해보고 싶은 거. 예. 그래서 좀 그런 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쨌든 렌탈을 하더라도 그 배터리는 자기가 충전을 해서 써야 되잖아요. 예. 가정이든 뭐 어디 어디든 간에. 예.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외부에 좀 이렇게 그래서 전기 자전 어 전기 자동차보다는 전기 자전거 같은 경우에 어떤 뭐 국민 건강을 위해서라도 좀 그런 게 좀 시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저는 사실 좀 예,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예. 전기 자전거를 활성화하고 자전거 타는 그런 예, 문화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좀 그런 게 좀 홍보가 되고 이런 게 이제 되지 않아야 될까 싶더라고요. 오늘 한번 저 개인적으로 이제 아우 정치 얘기는 맨날 답도 안 나오는 얘기고 하만 듣고 나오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번 뭐 취미생활 얘기 한번 떠들어 봤습니다. 여러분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